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준비마이볼.
친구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차분하게 혼자 집에서 준비마이볼.
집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밖에서 여유롭게 준비마이볼.
여유 없는데?
어머, 그거 잘 됐다. 여자친구랑 함께 준비마이.
아, 나 가만히 있어봐. 너 이렇게 사람 무시하고 너 뭐 감정이라는 게 있냐? 아, 이건 뭐 여자친구가 아니라 뭐 얼음, 얼음 덩어리? 뭐 이런 거랑 사귀는 거 같... 여자친구 없는데? 자기야 이거 먹고 화 풀어 라고 할 여자친구도 없고 그렇게 특별한 것들 없어도 난 아무렇지 않은데?
그거 정말 정말 잘 됐다.